라고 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한 방에 다 치유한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통한 치유.
그게 한방치료요.
<laughs>
한방.
엄청 유명.
한방치료 많이 하잖아.
아, 그렇구나.
시작해?
목사님 배 한번 체크하고 배 한번 머리 한번 체크하고 배
<laughs> 배를
네, 알겠습니다.
한번 체크하고.
어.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배를 이렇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네, 좋습니다.
예.
예, 좋네요.
어.
근데 숨은 쉬어야 되잖아.
<laughs> 이렇게, 응.
최대한 목사님.
이렇게 일으켜 세우셔가지고 허리를 좀 늘리시면, 예, 또 커지시고, 어, 기도하시듯이네.
아, 그럼, 그럼 엉덩이를 뒤로 너무.
아,
네, 좋습니다.
아, 예, 됐네요.
아, 네, 이제 좀.
예.
아. 목사님, 오늘의 주제는 치유에 관련된 미혹입니다. 교인들도 세상 사람들과 진배 없이 여전히 여러 가지 고질병과 불치병으로 고통받고 살고 있으면서도 기도로 병을 치유한다는 말은 말도 안 된다 라고 주장하는 부류도 있고, 정반대로 기도만 해서 병을 고치려는 사람들도 많아요. 또 최근에 영성학교에서 기도로 고질병과 불치병을 치유한 체험담도 나왔으니 목사님께서 치유에 관한 명확한 진실을 오늘 밝혀주세요.
밝혀.
네.
알겠습니다.
네.
등불을 갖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밝힐게.
<laughs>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귀신 들린 자, 병든 자, 눈먼 자, 디스크 협착증, 혈루병, 중풍병, 앉은뱅이, 문둥병자 등등 정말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근데 교회에서 기도로 병을 치유하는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일까요?
성경 전체에서는 병을 치유한 얘기가 적지 않게 나옵니다. 특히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수많은 귀신 들린 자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병을 고치시면서 장애를 회복하시면서 사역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은 제자들도 당연히 예수님 하신 사역을 똑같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면서 영혼 구원 사역과 더불어 초대교회를 세워나왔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을 한다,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그리고 믿음의 표적은 새 방언을 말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을 것이다. 이게 믿는 자의 표적입니다. 그 전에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 복음을 받아들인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하면서 그 믿는 자가 거기서 나오거든요. 그렇지만 사실 대부분 교회에서 기도해서 고질병이나 정신질환이나 불치병을 치유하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교회는 기도는 기도대로 하고, 또 그런 일이 생기면 병원에 가서 고칠 병들은 병원에서 고치고, 못 고치는 병은 못 고치는 대로 사는 거죠.
그런 게 지금 현대 교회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차가운 현실이긴 해요. 문제는 기도로 병을 고치는 사람들을 거의 본 적이 없고, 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거의 거짓으로 밝혀지고, 또 돈을 요구하는, 말하자면 사기꾼 비스무리한 사람들로 밝혀졌기 때문에 그런 사역을 한다는 사람들이 뭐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사실 교회만 뭐 병을 고치는 게 아, 예수님만 하신 건 아니고, 무당들도 병 많이 고쳤고, 또 중들도 염불을 하고 병을 고친다고도 하고, 또 사실 사이비 교주들이 병을 고치는 능력이 탁월했기 때문에 그렇게 대형 교회가 다 된 거거든요. 이름만 대면 다 알 수 있는 그런 이단 그 교회들이 아무런 능력이 없는데 사람들이 몰려갔던 건 아니에요. 놀라운 능력들이 있었고, 사실 병을 고친다 그래서 모든 게 성령의 능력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무당이 굿해서 고치면 성령의 능력이겠어요? 전부 귀신의 능력이지. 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잘 분별해야 하겠고, 또 어떻게 분별해야 되는지도 성경적으로 잘 알아야 되는데, 결국은 교회에서 이런 일이 없다 보니까 불치병, 고질병, 정신질환은 거의 치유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병원에서 해결 안 되는 것을 교회에서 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뭐 이것을 하지 못하는 교회가 문제인 거지, 그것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목사들이나 교회가 사실 문제죠. 사실 영성학교에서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일이 그냥 일반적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성령의 능력이 아닌 귀신의 역사나 아니면 능력이 없는데도 있는 것처럼 속이는 이런 사람들을 잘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복음을 전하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마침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전지전능하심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거라는 말씀을 남기고 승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하신 주된 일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것이었어요. 전심으로 기도하여 성령이 오시면 권능을 받아 우리도 예수님처럼 초대교회의 제자들이 한 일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성령의 명령으로 설립되었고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과 불치병을 치유하고 사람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명하셨기에 현재까지 열매로 증명하며 사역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 사역의 열매들을 한 권의 책에 담았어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말 전국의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영성학교에서는 그런 병을 치유해 주시는 것들이 일상 다반사로 일어나고, 성경에서도 조목조목 병을 치유하신 예수님의 행적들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병에 걸리면 병원도 가지 말고 오직 기도로만 병을 고쳐야 한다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문제 없을까요, 이게?
저도 그런 얘기를 더러 들었습니다. 제가 전에 잘 알고 있는 그 캐톨릭 신자였는데 그분이 간호사인 어떤 자매를 알고 있었는데 유방암에 걸렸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음, 날마다 퇴근 후에 교회 가서 기도하고 퇴근하고 자기는 믿음으로 고치겠다고 하면서 병원 치료를 거부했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분이 결국은 유방암이 번져서 사망에 이르렀는데, 그렇다면 성경에는 믿음으로 다 병만 고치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 성경을 읽어보시면 병든 자를 장로들에게 청해서 기도를 하지만 기름을 바르며 기도해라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사랑하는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자주 나는 위장병을 위해서 포도주를 좀 마셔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당시 기름을 바르다, 이 기름이라는 게 이 차 감염을 막게 해주는, 우리나라 옛날에 된장 바르듯이 <laughs> 그것도 일종의 민간요법이긴 하지만 그 치유 수단이 만만치 않았을 당시에 치료 행위잖아요. 그리고 위장병에 대해서도 포도주를 마시는 게 얼마나 효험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먹었던 포도주가 그 위장병을 낫게 해준다는 그 당시에 어떤 치료 효과가 있었으니까 사도 바울도 자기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그런 얘기를 했겠잖아요. 사실 어, 이런 현대의학을 통해서 병을 낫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반적으로 주시는 은총이다. 그래서 일반 은총이라 그래요. 네, 그리고 기도로서 하나님 병을 고쳐주신 건 특별 은총이 되겠죠. 당연히 병원을 통해서 현대의학, 의사를 통해서 약을 통해서 치유할 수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치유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뭐 은총이라는 말과 은혜라는 말은 똑같은 말인데, 그렇지만 고질병은 잘 안 낫는 병을 고질병이라 하고, 불치병은 못 낫는 병을 불치병이라 하고, 정신질환 같은 경우도 거의 완치가 지금 되지 않는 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이런 거는 당연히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서 기도함으로 고쳐야 되잖아요. 어차피 병원에서 못 낫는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지혜롭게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성경적이고 지혜로운 그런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얘기 잘했나?
네.
<laughs> 오, 설득력 있게 얘기했나?
<laughs> 아주 설득력이 있습니다. 네네.
어.
이 치유에 대한 주제를 꺼내기만 해도 손사래를 치는 분들이 있는 이유가 이 부정적인 고정관념, 특히나 사이비 교주와 비정상적인 기도원 원장들이 치유해준다고 돈을 요구했다가 사기인 경우들로 밝혀진 일들이 허다하거든요.
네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치유하면 이제 인상을 찌푸리게 되죠. 이런 사기 수법에 속지 않으려면 저희가 어떤 분별력을 갖춰야 할까요?
탁월한 분별력을 갖춘다.
<laughs>
자, 일단 돈을 요구한다. 어, 사실 기도원에 가보면 기도해 준다고 하면서 돈을 요구하는 게 뭐 흔한 일이잖아요. 이게 돈을 요구하는 거는 무조건 사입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이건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 나오는 은혜, 은총, 어, 능력 이런 것들은 당연히 주의 종들은 돈을 받고 하면 안 되죠. 물론 감사해서 감사헌금을 드린다든가 뭐 그런 것들은 별개지만, 내가 이렇게 기도해줘서 병을 낫게 해줄 테니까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지 무조건 뭐 계좌 입금해라 이렇게 하지는 않죠. 어쨌든 돈을 요구하는 어떤 것들도 다 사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돈을 요구하지 않더라도 문제는 진짜 기도해서 이게 병이 나섰느냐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대부분의 그런 사람들은 자기 얘기만 하지 증명할 길이 막연합니다. 어, 병을 나섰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 사람들이 나섰는지를 확인하는 방법들이 거의 없어요. 이런 사람들도 사입이라고 보면 됩니다. 실제 국민일보 섹션란에 보면 광고가 엄청나게 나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안진뱅이를 뭐 몇 명을 내가 이렇게 세웠다, 내가 어떤 병도 다 낫게 그렇게 광고하고 있거든요. 아니 그렇게 대단하다 그러면 광고까지 할 필요가 뭐 있겠어요. 다 알아서 오는 거지. 그렇지만 광고한다는 거는 거의 냄새가 난다고 볼 수 있겠잖아요. 그리고 대부분 거의 다 이게 가짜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진짜 이 사람들이 그동안 기도로서 병을 고친 것을 증명할 수 있느냐. 그것은 병을 고친 사람들이 있어서 가면 이 사람들이 자기의 경우를 충분히 얘기해 줄 수 있고, 아니면 구체적인 사례들을 책이라든가 아니면 증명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로 충분히 얘기해 준다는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공신력은 있겠죠. 예, 그렇지만 그런 게 없이 말로만 때우는 사람들은 거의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속기보다는 차라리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게 훨씬 지혜로운 행동이겠죠.
네.
네. 이것도 하니까 사람들이 뭐 재미, 재밌게 해야 돼.
맞습니다.
연, 연서가 좋아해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연서가?
네, 연서가 막,
연서가 좋아요? 어, 탁월하네요.
네.
역시 목사님.
그럼 연서 좋아하는 걸 개발하겠구만 계속.
어, 동물농장.
요것만으로도 대단해.